AI 시대의 황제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GPU라는 왕관을 쓰고 전 세계 AI 산업의 심장을 쥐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엔비디아에게 세금처럼 비용을 지불합니다. 마치 AI를 하려면 엔비디아를 경유해야만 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았습니다. 아무도 이 거대한 제국과 맞서 싸울 수 없어 보였죠. 그런데 지금 그 제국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엔비디아가 가장 두려워하던 이름이 세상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구글 TPU. 숨겨진 최후의 카드가 드디어 공개된 순간입니다. 구글은 이 칩을 오랫동안 자사 서비스 전용 공무원처럼만 써왔습니다. 검색, 유튜브 번역 등 구글 내부 AI를 위해서만 사용되던 기술이었죠. 그러던 구글이 전략을 바꿨습니다. 이제 TPU를 외부 기업도 쓸 수 있다. 조용하지만 업계가 뒤집어진 발표였습니다. 엔비디아의 가장 두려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성능입니다. 구글은 자신들의 최신 초거대 AI 모델을 GPU 없이 오로지 TPU만으로 학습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GPU가 없으면 AI는 불가능하다라는 공식이 깨진 순간입니다. 이건 선언이 아니라 선전포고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진짜 불붙게 만든 사건. 엔비디아의 가장 중요한 고객사 중 하나인 메타가 TPU 도입을 검토하며 다른 선택지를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제국의 핵심 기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내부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업 경쟁이 아닙니다. AI 패권을 놓고 벌이는 세기의 전쟁입니다. 승자는 AI 미래 경제의 규칙을 설계하게 됩니다. 자원은 데이터를 넘어 연산력으로 바뀌었습니다. 칩을 지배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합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엔비디아 독주는 여기까지인가? TPU는 GPU 시대를 무너뜨릴 반격의 무기인가? 답은 아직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게임의 룰이 바뀌었다는 것. 더 이상 엔비디아가 혼자 주도하지 못합니다. 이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두 거인의 싸움 뒤에서 수많은 스타트업과 빅테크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싸움에서 기회를 잡겠죠. 누군가는 이 싸움에서 퇴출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 AI는 더 이상 GPU 독점 시대가 아니다. 비용 전쟁, 칩 전쟁, 패권 전쟁이 열린 순간입니다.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AI 칩 전쟁의 시대, 누가 판을 움직일까요? 기술 책임자 CTO? 아닙니다. 지금 전장을 쥐고 흔드는 건 재무 책임자 CFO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AI는 돈이 너무 많이 드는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GPU 한 장, 서버 한 랙, 전력 한 줄기까지. 모든 것이 비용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의 출구가 지금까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엔비디아. 기업들이 깨달은 사실. AI를 하려면 GPU를 사야 한다. GPU는 오직 엔비디아만 판다. 그러니 엔비디아가 가격을 정한다. 그 결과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인프라 확장을 할수록 계산대에 엔비디아 로고가 선명해집니다. CFO들은 그 장면을 더는 참아낼 수 없었습니다.
AI 시장의 핵심 질문은 이제 바뀌었습니다. 성능이 더 좋나? 가 아니라 누가 더 저렴하게 원하는 성능을 내줄 수 있나? AI 기술 경쟁이 경제 전쟁으로 바뀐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구글 TPU가 빛납니다. 구글은 AI를 누구보다 많이 굴린 회사입니다. 연산 효율을 조금만 개선해도 절감되는 비용이 수천억 단위입니다. 그래서 TPU는 철저하게 비용 절감을 중심으로 설계된 칩입니다. 퍼포먼스는 당연하고 전력 효율, 데이터 이동 비용, 냉각까지 모든 항목에서 돈을 아끼는 방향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CFO 입장에서 이제 선택지가 생겼습니다. GPU 독점 구조를 깨보자. 엔비디아에 의존하지 않는 AI 전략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구글은 TPU를 단순한 칩이 아니라 완성된 AI 인프라 패키지로 제공합니다. 서버, 연결, 전력 최적화, 소프트웨어 스택, 전부 구글이 세팅해서 넘겨줍니다. 고객은 그냥 모델만 올려서 쓰면 됩니다. 이게 왜 무서울까요? 엔비디아 생태계는 구매 구축 튜닝이 필요합니다. 즉, 돈과 시간이라는 두 가지 비용을 동시에 요구합니다. 구글은 그 모든 단계를 짧게, 싸게 바꿔버렸습니다. AI 칩 시장의 중심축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술자에서 재무 책임자로, 성능 경쟁에서 경제 경쟁으로, GPU 구매가 의무였던 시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CFO의 결정 한 번이면 세계 AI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가장 원치 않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흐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구글 TPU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입니다. 이 칼날은 거대한 제국의 갑옷을 겨누고 있습니다. AI 칩 전쟁에서 비용만으로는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저렴해도 느리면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TPU가 GPU보다 성능이 좋은가? 엔비디아 지지자들은 말합니다. GPU가 범용성이 훨씬 높다. 엔비디아는 소프트웨어 생태계가 절대 우위다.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습니다. TPU는 범용 칩이 아닙니다. AI 학습과 추론에 최적화된 전용 무기입니다. GPU는 다재다능한 스위스 아미나이프라면 TPU는 철저하게 훈련된 AI 전투병입니다. 딥러닝의 핵심 연산을 고속으로 반복 처리하는 데 집중 설계되었습니다. 복잡한 기능 대신 성능과 효율을 극대화한 구조죠. TPU는 자신 있는 분야에서 GPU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가 보여준 사실. TPU 기반 초거대 모델들은 메모리 대역폭, 행렬 연산 성능, 전력 효율에서 GPU 대비 더 높은 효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거대한 모델일수록 성능 차이는 더 극적으로 벌어집니다. GPU만의 시대가 아니다라는 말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TPU의 또 다른 비장의 무기, ML 기반 전용 네트워크 구조입니다. 거대한 데이터 이동을 줄이는 순간 속도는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이 구조 아래에서 TPU는 AI 규모가 커질수록 더 강해지는 칩이 됩니다.
단순한 스펙 비교로 설명하기 어려운 무서운 구조입니다. 반대로 GPU의 치명적 약점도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과도한 발열, 높은 전력 소비, 느린 메모리 이동. 모델이 커질수록 이 약점은 비용 폭탄으로 바뀝니다. GPU가 강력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AI의 속도는 곧 돈입니다. 그리고 그 돈의 방향이 지금 TPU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GPU 생태계는 어떻게 되는가? 엔비디아의 가장 강력한 요새는 하드웨어가 아니라 CUDA 생태계입니다. 수년간 기업들이 학습하고 튜닝하고 투자해온 자산이죠. 그래서 많은 개발자들이 말합니다. GPU에서 TPU로 옮기는 게 그게 쉽게 될까? 언뜻 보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구글도 그걸 모를 리 없습니다. TPU는 이제 호환성이라는 무기를 장착했습니다. 기존의 GPU에서 쓰던 코드와 프레임워크를 대부분 큰 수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옮기기 쉽게 만들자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생긴 순간입니다. 더 빠르고 더 싸고 옮기기도 쉽다고. 그럼 굳이 바가지 쓰면서 GPU를 고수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 질문 하나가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TPU는 더 이상 비밀 병기가 아닙니다. 무시할 수 없는 frontline 병기가 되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성능에서도 비용에서도 완전 무적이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결코 무너질 제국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다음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방패는 완성형 생태계입니다. CUDA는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아닙니다. AI 개발자들의 기억과 습관 그 자체입니다. 수많은 코드와 라이브러리가 엔비디아 GPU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미 막대한 비용을 이 생태계에 투자해버렸습니다. 쉽게 떠나갈 수 없는 이유가 된 겁니다. 두 번째 방패는 속도입니다. 엔비디아는 초고속으로 신제품을 내놓습니다. 한 세대가 등장하면 경쟁사가 따라오기 전에 다음 세대가 또 등장합니다. 이 속도 전술은 경쟁자가 숨 쉴 틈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소프트웨어 전쟁 강화입니다. GPU만 빠르면 의미가 없습니다. AI 모델은 소프트웨어 최적화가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는 이 분야에서도 top tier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파트너를 끌어안고 있습니다. 개발자 경험을 최대한 간편하게 만들며 기업이 떠나지 못하도록 고착시킵니다. 편한 걸 왜 바꾸지? 이 질문이 엔비디아의 핵심 전략입니다. 네 번째는 자본력입니다. 엔비디아의 현금 창고는 이미 전쟁을 버티고도 남습니다. 칩 가격을 낮추면 경쟁자들은 바로 수익 압박에 무너집니다. 시장이 흔들리면 엔비디아는 먼저 버티고 경쟁자를 탈진시키는 전략을 씁니다.
다섯 번째는 정치적 산업적 영향력입니다. 글로벌 빅테크와의 강력한 동맹, 제조, 공급망, 연구 네트워크에 엔비디아는 이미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 누군가 엔비디아를 버리면 산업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이 GPU에서 완전히 이탈하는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엔비디아가 안심할 수 있을까요? 문제는 독점의 피로감입니다. 시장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선택권이 필요하다. 그 선택권을 제공하는 이름이 바로 TPU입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제국은 방패를 치켜들고 있지만 칼날은 이미 목 앞에 와 있습니다. 제국은 흔들릴 수 있어도 쉽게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균열이 한번 시작되면 그 끝은 아무도 모릅니다. 엔비디아의 최대 위협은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시장 내부의 이탈입니다. 지금 그 이탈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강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더 이상 강한 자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유연한 자, 효율적인 자, 비용을 아끼게 해주는 자를 선택합니다. AI 전쟁은 기술력이 아니라 경제력으로 판가름납니다. 기업의 목표는 최신 기술 보유가 아닙니다. 가장 효율적으로 AI를 굴려 수익을 내는 것입니다. 메타가 생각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수천억 단위 GPU를 계속 사들여야 하나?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엔비디아에게 더 많이 지불해야만 하는 구조. 이것이 바로 독점의 덫입니다. 기업은 더는 괴로운 회비를 낼 수 없습니다. 탈출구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 출구에 적힌 이름이 TPU입니다. 여기에 공급망 리스크가 더해졌습니다. GPU가 아무리 좋아도 없으면 못 씁니다. 주문해도 제때 오지 않는 상황, AI 속도는 곧 경쟁인데 칩 수급이 기업의 발목을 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빅테크는 계산합니다. 단일 공급자 의존은 위험하다. 그 한마디가 시스템 판을 흔듭니다. 기업이 바라는 건 단 하나, 선택권입니다. GPU만 쓸 수 있는 구조는 비즈니스 리스크입니다. TPU가 그 리스크를 줄여줍니다. 공급자 다양화는 곧 생존 전략입니다. 또한 AI 기술의 성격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혁신 연구실이었습니다. 지금은 혁신 시장 속에서 바로 돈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즉 AI는 비용을 회수해야 합니다. 기술의 멋짐보다 수익성이 우선입니다. 이 지점에서 CFO는 다시 말합니다. 더 싸고 더 빠르고 더 안정적인 걸 찾자. TPU는 그런 기업에게 정확한 해답입니다. AI를 위한 AI칩. 불필요한 기능을 모두 버리고 오직 모델 학습과 추론만을 위해 최적화. 이 효율이 시장을 놀라게 한 것입니다. 빅테크가 움직이면 시장은 따라옵니다. 중견기업은 검증된 길을 원합니다. 구글이 쓰면 우리도 쓰자. 이것이 기술 트렌드의 법칙입니다. 지금 그 법칙은 GPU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은 어디로 이어질까요? AI 인프라 권력의 재편. 엔비디아 제국은 전진 중이지만 시장은 새로운 리더를 원하기 시작했습니다.
AI의 중심축이 이동합니다. 강자 독주 구도에서 다극화 경쟁 구도로. 누가 최종 승자인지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 많은 사람이 착각합니다. AI 전쟁이 칩 경쟁이라고요. 하지만 진짜 전장은 훨씬 더 큽니다. AI 플랫폼을 누가 지배하느냐가 승부를 결정합니다. 칩은 무기일 뿐 전쟁의 목표는 생태계 지배입니다. 엔비디아의 힘은 GPU가 아닙니다. CUDA DGX 소프트웨어 스택. 이 거대한 요새가 기업을 묶어두는 족쇄입니다. 칩을 바꾸려면 시스템 전체를 바꿔야 했습니다. 그래서 GPU 독점이 지속된 것입니다. 그런데 구글은 정반대 전략을 펼칩니다. 칩 중심이 아니라 플랫폼 중심. TPU는 구글 클라우드라는 생태계 안에서 작동합니다. AI 모델 개발, 학습, 배포, 추론까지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제공. 기업 입장은 간단합니다. 돈만 내면 AI 인프라 끝. 이건 너무 매력적인 제안입니다. 구글이 말합니다. 우리 생태계에 들어오면 GPU 없이도 성장할 수 있다. 이 문장이 엔비디아를 향한 진짜 공격입니다. 플랫폼 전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엔비디아는 하드웨어 중심, 구글은 클라우드 중심. 누가 이길까요? 답은 시장이 줍니다. 기업들은 이제 서비스 속도를 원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곧 경쟁력이고 빠른 개선이 곧 매출입니다. 하드웨어를 바꾸는 느린 전략은 시장의 속도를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특히 구글은 AI 솔루션을 구글 검색, 유튜브, 안드로이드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단순한 칩이 아니라 AI 비즈니스 생태계를 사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곧 AI 인프라 시장의 중심이 데이터센터, 클라우드 서비스 플랫폼으로 이동한다는 의미입니다. 칩 제조사가 주도하던 시대가 플랫폼 사업자가 주도하는 시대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엔비디아가 이것을 모를까요? 그래서 그들도 생태계 사수를 위해 소프트웨어 독점 강화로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CUDA 호환을 어렵게 만들면 고객은 떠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전략은 시장 욕구와 충돌합니다. 기업은 잠금 lock-in을 원하지 않습니다. 기업은 자유롭게 이동하고 싶습니다. 구글은 자유를 제시합니다. 엔비디아는 울타리를 유지합니다. 플랫폼 전쟁의 방향은 이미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은 열린 생태계로 몰립니다. 개방이 곧 경쟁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GPU의 시대는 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GPU 독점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누가 AI 시대의 왕좌를 차지할 것인가? 엔비디아인가? 구글 TPU인가? 두 거인은 서로 다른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배력과 생태계, 구글은 효율성과 개방성. 한쪽은 요새, 다른 한쪽은 속도입니다. 전쟁의 판도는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움직입니다. 특히 AI 분야는 기술이 아니라 결정의 속도가 승패를 가릅니다. 엔비디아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미 차세대 GPU의 청사진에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속도로 완성 중입니다. 우리가 최고이고 계속 최고일 것이다. 이런 자신감이 제국의 동력입니다. 반면 구글 TPU는 조용한 확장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더 많은 파트너와 협력하며 시장을 안에서부터 잠식합니다. GPU 중심 사고를 클라우드 중심 사고로 전복하는 흐름입니다. 이 변화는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드러납니다. 결국 싸움은 이렇게 귀결됩니다. 누가 더 많은 기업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는가? 시장 점유율의 차이는 기술의 우열보다 선택의 자유에 달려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최대 리스크는 너무 잘 나갔다는 것입니다. 독주는 종종 저항을 부릅니다. 그 저항에 이름표가 붙은 순간 변화는 걷잡을 수 없어집니다. 지금 그 이름은 TPU입니다. 그렇다면 구글의 리스크는? 구글도 모든 것을 장악할 수는 없습니다. TPU의 시장 진입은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구글은 완벽한 지원을 보장해야 합니다. 작은 실수도 시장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싸움은 치열하고 판도는 커지고 속도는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 승부의 최종 기준은 돈을 버는 속도입니다. 누가 더 저비용으로, 누가 더 강력한 AI를, 누가 더 빠르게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가. 소비자 마음을 먼저 잡는 자가 AI 시대의 질서를 재편합니다. 승자는 단 하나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패권은 흔들리지만 완전히 무너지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독점의 시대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작일 뿐 전쟁은 이제 더 거세질 것입니다. 남은 건 마지막 질문 하나. 누가 다음 시대의 규칙을 쓰는가? 그 답은 이제 우리가 선택하는 기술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거대한 시대 전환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어제까지 당연했던 규칙들이 오늘 무너지고 있습니다. GPU 없이는 AI를 할 수 없다는 믿음, 엔비디아 중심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 그 믿음이 지금 깨지고 있습니다. 독점은 끝나지 않았지만 독점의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구글 TPU가 보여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AI 칩은 엔비디아만 있는 것이 아니다. 이 문장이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AI 산업은 이제 더 이상 한 기업의 계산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전쟁의 가장 큰 승자는 누구일까요? 엔비디아가 질까요? 구글이 이길까요? 어쩌면 승자는 우리 모두입니다. AI는 더 싸지고 더 빨라지고 더 넓어질 것입니다. 벽이 사라지면 혁신은 열린 길을 달립니다. 더 많은 기업이 자신만의 AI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더 많은 개발자가 새로운 기술을 실험하게 됩니다. 더 많은 국가와 산업이 AI 시대의 문을 두드립니다. 선택권이 생기면 세계는 더 빠르게 발전합니다. 엔비디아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구글은 더 깊고 넓게 파고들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제 경쟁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경쟁은 기술을 진화시키는 엔진입니다. 폐쇄적 독점보다 개방형 경쟁 체제가 AI의 변화를 가속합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이 싸움이 언제 끝날까? 아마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의 승자는 내일의 도전자가 됩니다. 기술은 늘 권력을 흔들고 새로운 왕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GPU 독주의 시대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있다. 새로운 질서가 쓰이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구글 TPU가 있다. 이 전쟁의 마지막 장면은 아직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건 AI 산업의 주도권은 더 많은 손에 넘어가고 있다는 것. 모두가 기술의 주인이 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누가 승자가 되든 인류의 마지막 승자는 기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이제 우리는 GPU만을 위한 시대가 아니라 모든 AI를 위한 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AI 패권 전쟁의 무대는 넓어졌고 그 무대에 서는 플레이어들도 늘었습니다. 이 한마디로 끝낼 수 있습니다. 독점이 무너진 순간 혁신은 폭발한다. AI 전쟁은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진짜 시작입니다.